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한화이글스와 손아섭, 그리고 단 구십 일 만에 벌어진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한때 우승을 향한 마지막 퍼즐로 불렸던 한 남자의 선택이 어떻게 거대한 파문으로 번졌는지 함께 보시죠. 가을의 열기가 채 식지 않은 그라운드 위로 차가운 십일월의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수만 관중의 함성으로 가득했던 경기장은 이제 주인을 잃은 듯한 적막이 내려앉았습니다. 선수들은 패배의 아쉬움을 삼키며 새로운 내일을 다짐했지만 한화 팬들의 가슴을 얼어붙게 만든 소식은 그때 전해졌습니다. 그것은 단 한 남자의 결단, 손아섭의 선택이었습니다. 한국 시리즈가 끝나자마자 그는 에프에이 자격을 신청했습니다. 행정적인 절차처럼 들렸지만 그 속에는 훨씬 복잡하고 묵직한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불과 몇 달 전, 한화가 그의 영입을 위해 신인 일 라운드 지명권과 거액의 현금을 내놓았다는 사실을 모두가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묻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짧은 동행, 그러나 너무나 강렬했던 백 일의 이야기. 그것은 단순한 거래가 아닌 팀의 운명 그 자체였습니다. 그의 등장은 한화의 전력을 완성할 마지막 조각처럼 보였습니다. 리드오프의 부재, 외야진의 약화, 베테랑 리더십의 공백. 세 가지 숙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카드가 손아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름이 발표되던 순간 팬들은 환호했습니다. 드디어 한화가 달라졌다 는 외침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의 존재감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타율 영 점 이팔일, 출루율 영 점 삼오영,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매일같이 답답했던 공격의 활로를 열어주는 한 줄기 빛이었고 젊은 선수들에게는 살아있는 교과서이자 정신적인 지주였습니다. 경기 전에 가장 먼저 그라운드에 나와 몸을 풀고 끝난 뒤에는 홀로 스윙을 점검하던 모습은 프로라는 단어의 본질을 보여주었습니다. 문현빈, 김태연, 황현욱 같은 젊은 독수리들에게 그는 그저 선배가 아니라 팀의 중심이었습니다. 그의 합류 이후 팀은 달라졌습니다. 공격은 살아났고 분위기는 끌어올랐습니다. 팬들은 다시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올해는 다르다. 한화이글스가 마침내 그 오랜 기다림의 끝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으리라 믿었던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채널을 성장시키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하지만 모든 영웅담이 행복한 결말로 끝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한국 시리즈 오 차전, 모든 운명이 걸린 순간 스코어는 동점이었고 주자 일, 삼 루의 찬스, 타석에 선 이는 손아섭이었습니다. 수만 관중의 숨소리가 멈췄습니다. 그 한 번의 스윙에 십팔 년 야구 인생의 모든 것이 걸려 있었죠. 그러나 날아간 타구는 투수 글러브로 빨려 들어가며 병살로 이어졌습니다. 그라운드를 뒤덮은 탄식.
그리고 한화의 마지막 희망이 산산이 부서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얼굴 위에는 허탈함과 자책, 그리고 깊은 고독이 스쳐갔습니다. 그는 시리즈 내내 누구보다 헌신했고 누구보다 뜨겁게 싸웠지만 결과는 냉정했습니다. 팬들의 환호는 비난으로 바뀌었고 우승 청부사라 불리던 사나이는 하루아침에 실패한 도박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단 하루 후 그가 에프에이 자격을 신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가 우리를 떠난다고? 팬들의 마음은 또 한 번 무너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계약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한화가 추구하던 win now, win now 전략의 정당성, 그리고 구단 철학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질문이었습니다. 그의 선택은 단지 한 명의 선수가 팀을 떠나는 일이 아니라 한 시대가 막을 내리는 신호탄처럼 느껴졌습니다. 십일월의 찬 바람이 대전의 하늘을 스쳐 지나가던 날, 팬들은 그렇게 느꼈습니다. 이것이 정말 끝일까? 그리고 그 물음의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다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손아섭이라는 이름이 한화이글스의 마지막 희망으로 불리게 된 그 뜨거웠던 여름의 한가운데로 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한여름. 숨이 막힐 듯한 더위 속에서도 대전 구장은 유난히 뜨거웠습니다. 그러나 그 열기는 승리의 함성보다는 답답함과 갈증에 가까웠습니다. 팬들은 연일 같은 탄식을 내뱉었습니다. 도대체 왜 우리는 항상 마지막이 모자랄까? 한화이글스는 오랫동안 조각이 빠진 퍼즐 같은 팀으로 불렸습니다. 투수력은 점점 나아지고 있었지만 타선의 짜임새는 여전히 불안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마운드를 세워도 점수를 내지 못하면 이길 수 없었죠. 그 문제의 근본은 너무나 분명했습니다. 바로 일 번 타자의 부재였습니다. 공격의 선봉에 서서 물꼬를 터줘야 할 리드오프. 하지만 한화는 시즌 내내 그 자리를 맡을 확실한 선수를 찾지 못했습니다. 경기가 바뀔 때마다 일 번 타자가 바뀌었고 팀의 공격 리듬은 번번이 끊어졌습니다. 시작이 흔들리니 끝도 불안했습니다. 팬들은 답답했습니다. 도대체 왜 우리는 공격이 이렇게 막힐까? 누구나 알았습니다. 한화에는 누군가 이 팀을 움직이게 할 시동이 필요하다는 것을. 게다가 외야진의 약화도 심각했습니다. 수비 범위는 좁고 결정적인 순간에 터져 나와야 할 장타는 좀처럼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른 팀 외야수들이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호수비를 보여줄 때 한화의 외야는 늘 불안했습니다. 팬들은 경기장 관중석에서 중얼거렸습니다. 우리에게도 저런 선수가 있었다면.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젊은 선수들로 채워진 더그아웃의 베테랑 리더십이 없었던 것입니다. 문현빈, 김태연, 황현욱, 잠재력은 충분했지만 위기가 찾아오면 쉽게 흔들렸습니다. 분위기가 가라앉을 때 그 중심을 잡아줄 노련한 리더가 부재했던 것이죠. 그때 한화의 더그아웃은 마치 방향키를 잃은 배 같았습니다. 선수들의 눈빛에는 불안이, 팬들의 표정에는 체념이 깃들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칠월 삼십일일 운명의 트레이드 마감일이 다가왔습니다. 그날 오후까지도 한화는 조용했습니다. 팬들은 초조했습니다. 이번에도 그냥 지나가는 건가? 그러나 마감 시한 네 시간 전 구단 사무실에서 폭탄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화이글스, 케이비오 통산 최다 안타 기록 보유자 손아섭 전격 영입. 순간 야구 커뮤니티와 포털 실시간 검색어는 한순간에 손아섭으로 도배되었습니다. 한화 팬들은 믿기 어려웠습니다. 진짜 손아섭이 한화로 온다고? 그가 롯데 자이언츠 시절부터 쌓아온 명성은 말 그대로 살아있는 전설이었습니다. 타율, 출루율, 꾸준함, 리더십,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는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구단의 미래라 할 수 있는 신인, 일 라운드 지명권, 과 삼억 원의 현금. 그야말로 미래를 저당 잡은 도박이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박수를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제 진짜 한화가 변하려고 한다. 손아섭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화가 오랫동안 풀지 못한 세 가지 숙제를 모두 해결할 마스터키였습니다. 리드오프 문제, 외야진의 생산력, 그리고 리더십의 부재. 그의 존재 하나로 그 모든 퍼즐이 맞춰질 것이라 믿었습니다. 손아섭의 영입 기자회견은 팬들 사이에서 한화의 선언문으로 불렸습니다. 그는 단상에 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 이름으로 싸워왔지만 앞으로는 한화이글스라는 이름으로 싸우겠습니다. 그 한마디는 팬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기자회견이 끝난 직후 한화구단 온라인몰에는 손아섭 유니폼이 순식간에 품절되었고 대전 홈경기 예매는 단 하루 만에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첫 등판은 모든 게 영화 같았습니다. 그라운드에 등장한 순간 팬들은 기립박수를 보냈고 그의 이름을 연호했습니다. 손, 아, 섭. 그는 첫 타석에서 깨끗한 중전 안타를 때려냈습니다. 팬들은 환호했고 젊은 선수들의 눈빛은 달라졌습니다. 우리 팀에도 진짜 프로가 왔다. 그 한 번의 안타가 분위기를 바꾸었고 팀 전체에 희망이 퍼졌습니다. 이후 팀은 연승을 거듭하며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손아섭 효과는 분명했습니다. 경기 초반에 리드오프가 출루하면 후속 타자들은 자신감을 얻었고 투수들은 안정감을 되찾았습니다.
한화의 공격은 마침내 유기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단순한 선수 명단의 한 줄이 아니라 팀의 리듬을 바꾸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활약을 보며 다시 외쳤습니다. 그래, 올해는 다르다. 이제 한화도 진짜 우승을 노릴 수 있다. 손아섭은 그렇게 한화이글스의 마지막 불꽃을 밝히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스윙 하나, 그라운드 위 한 걸음 한 걸음이 팬들에게는 희망이었습니다. 한화이글스의 여름은 그렇게 타올랐습니다. 하지만 그 열기 뒤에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그림자가 조금씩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그 그림자는 시즌이 끝난 뒤 모든 것을 뒤흔드는 거대한 폭풍이 되어 돌아올 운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폭풍의 중심에는 바로 손아섭이 있었습니다. 손아섭이 한화의 유니폼을 입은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이적생이 아니었습니다. 팀 전체의 리듬을 바꾸는 진정한 촉매제였습니다. 그가 일 번 타순에 서면 상대 투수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이 타자는 다르다. 누구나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가 출루하는 순간 경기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후속 타자들은 자신감에 찼고 더그아웃의 분위기는 환하게 달아올랐습니다. 이전까지 매번 시작이 흔들리던 한화의 공격은 이제 한 번의 출루로 살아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의 플레이는 교과서 같았습니다. 매 경기 누구보다 먼저 나와 몸을 풀고 자신의 타격폼을 수백 번씩 점검했습니다. 그는 그라운드 안에서도 밖에서도 완벽했습니다. 젊은 선수들에게는 야구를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스승이었죠. 문현빈은 훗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 선배는 항상 우리보다 먼저 나와 연습했어요. 그리고 끝까지 남아 자신의 플레이를 복기했죠. 그 모습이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정규 시즌 동안 손아섭은 그라운드 위에서 모든 것을 쏟아냈습니다. 타율 영 점 이팔일, 출루율 영 점 삼오영. 이 기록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매일 답답한 공격에 지쳐있던 팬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뚫어준 청양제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의 한방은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마법 같았고, 그의 집중력은 젊은 선수들에게 살아있는 자극이었습니다. 한화 팬들은 경기마다 그를 보며 희망을 되찾았습니다. 그래, 저런 선수가 우리 팀에 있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 그리고 마침내 포스트 시즌이 찾아왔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한화가 이렇게까지 올라온 것은 수년 만의 일이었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손아섭이 있었습니다. 그는 십팔 년간 프로 무대에서 이 육백 개가 넘는 안타를 쳤지만 한 번도 한국 시리즈 우승 반지를 끼지 못했습니다. 그에게 이번 시리즈는 마지막 불꽃을 태우는 무대였습니다. 그의 눈빛은 날카로웠고 매 타석은 결의에 차 있었습니다. 동료 선수들은 그 눈빛을 보며 느꼈습니다. 저 선배는 지금 자신의 모든 걸 걸었구나. 실제로 그는 한국 시리즈 내내 불타올랐습니다. 이십일 타수 칠 안타, 타율 영 점 삼삼삼, 전경기 안타. 그는 누구보다 치열하게 싸웠고 누구보다 절실했습니다. 특히 사 차전에서는 세 개의 안타를 몰아치며 팀을 구했습니다. 그라운드를 가득 메운 함성 속에서 그는 마지막까지 방망이를 놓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야구는 잔인했습니다. 결전의 오 차전, 팔 회 말 일 사 일 삼 루, 스코어는 동점. 모든 것이 걸린 순간 타석에는 손아섭이 섰습니다. 경기장은 숨을 죽였습니다. 수만 명의 시선이 오직 그에게로 향했습니다. 투수가 와인드업에 들어가고 공이 날아왔습니다. 손아섭의 방망이가 휘둘러졌습니다. 타구는 강하게 날아갔지만 공은 야속하게도 투수 글러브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투수 유격수 일루수로 이어지는 병살. 그 한 번의 타구로 한화의 우승 꿈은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경기장이 정적에 잠겼습니다. 그라운드에 남은 손아섭의 표정은 말이 없었습니다. 그가 흘린 땀, 희생, 헌신, 그 모든 것이 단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팬들은 그를 향해 박수를 보냈지만 동시에 어딘가 쓸쓸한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이렇게 끝나는 건가? 그는 더그아웃 가장 구석에 홀로 앉았습니다. 밤하늘에 울려 퍼지는 상대팀의 우승 축포를 바라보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멀리, 그리고 깊었습니다. 그날 밤, 대전의 공기는 유난히 차가웠습니다. 팬들은 믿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웃을 수 있으리라. 하지만 그 믿음은 하루도 지나지 않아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시즌 종료 하루 만에 전해진 소식, 손아섭이 에프에이 자격을 신청했다는 기사 제목이 모든 포털 사이트를 뒤덮었습니다.
한화 팬들은 눈을 의심했습니다.
설마 지금 이 타이밍에? 그의 에프에이 신청은 단순한 권리 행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팀과의 이별 선언처럼 들렸습니다. 팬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렇게 팀을 위해 싸웠던 선수가 왜 갑자기 떠나려 하는가 의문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일부는 그가 비난에 상처를 받았다고 말했고 또 어떤 이는 새로운 팀에서 마지막 우승을 꿈꾸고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분명한 건 단 하나였습니다. 한화이글스와 손아섭의 관계에 균열이 생겼다는 것. 그리고 그 균열은 곧 한화 구단의 운명을 뒤흔드는 거대한 논쟁으로 번지게 되었습니다. 그의 에프에이 선언은 단지 한 선수의 이탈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화라는 구단의 철학을 묻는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팀이 되고 싶은가? 지금의 영광을 지키기 위해 베테랑을 붙잡을 것인가? 아니면 미래를 위해 눈물을 삼키고 세대교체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이 두 가지 길 중 하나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화는 이제 선택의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손아섭의 에프에이 선언 소식이 전해지자 한화이글스 내부는 순식간에 혼돈에 빠졌습니다. 누구도 이 상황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단 하루 전까지만 해도 그는 한화의 상징이었고 팀의 미래를 이끌 베테랑이라 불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구단은 냉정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그를 붙잡을 것인가 아니면 떠나보낼 것인가, 두 길의 무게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회의실 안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그를 잃는 순간 우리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간다. 잔류를 주장하는 목소리가 먼저 터져나왔습니다. 그들은 손아섭이 가진 대체 불가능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타자가 아니라 팀의 심장이자 방향타였습니다. 그가 타석에 서는 순간 상대 투수의 리듬이 무너졌고 젊은 선수들은 안정을 찾았습니다. 그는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존재감 그 자체였습니다. 지금 손아섭을 놓친다면 다시 리드오프 문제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화는 수년간 일 번 타자를 찾지 못해 고통을 겪었습니다. 매경기 다른 선수가 일 번으로 나서며 팀의 공격 흐름이 끊겼던 과거가 떠올랐습니다. 그때마다 팬들은 말했다. 또 시작이야. 그 악몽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그가 지닌 리더십을 언급했습니다. 그의 존재는 단순한 성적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문현빈, 김태연, 황현욱 같은 젊은 선수들이 그를 따라 성장했습니다. 그의 훈련 태도, 경기 후 복귀, 자기관리, 모든 것이 젊은 선수들에게 살아있는 교과서였습니다. 그가 없는 더그아웃을 상상하기 어려웠습니다. 우리가 그를 잃는다면 단지 타자 하나를 잃는 게 아닙니다. 팀의 정신을 잃는 겁니다. 이 말에 회의실이 잠시 침묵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반대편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의 수비력은 이미 예전 같지 않다. 이 말은 회의실의 공기를 단번에 바꾸어 놓았습니다. 실제로 손아섭은 시즌 후반 대부분의 경기를 지명타자 디에이치로 출전했습니다. 나이가 들며 어깨와 무릎의 부담이 커졌고 외야 수비는 한계를 보였습니다. 그가 디에이치 자리를 계속 차지하면 우리는 젊은 외야 유망주들에게 기회를 줄 수 없습니다. 이 말에는 냉정한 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리빌딩을 위해선 젊은 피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디에이치 자리가 막히면 그들은 더 이상 성장할 무대를 얻지 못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나이, 그리고 계약 기간. 만약 이 년 이상 계약을 맺는다면 그는 사십 세 가까운 나이에 팀의 한자리를 계속 차지하게 됩니다.
그가 아무리 자기 관리가 뛰어나다 해도 시간의 벽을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노쇠화가 찾아오면 그는 벤치에 앉을 수도, 그렇다고 쉽게 내보낼 수도 없는 고비용 리스크가 됩니다. 과거 케이비오 리그에서도 이런 사례는 수없이 있었습니다. 한때 팀을 빛냈던 베테랑이 장기 계약의 덫에 걸려 구단의 발목을 잡은 경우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유, 현실적인 전력 구조였습니다. 손아섭의 영입은 우승까지 단 한 조각이 부족한 팀이라는 가정 위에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한국 시리즈의 결과는 그것이 착각이었음을 드러냈습니다. 한화는 여전히 보강해야 할 부분이 많았습니다. 강력한 선발진, 믿을 만한 불펜, 결정적인 순간 해결할 수 있는 또 다른 clutch hitter. 손아섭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그를 붙잡는다고 해서 내년에 곧바로 우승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누구도 쉽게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회의는 몇 시간 동안 이어졌습니다. 잔류파는 감정으로, 이별파는 논리로 맞섰습니다. 그는 상징입니다. 그를 놓치면 팬들의 신뢰도 잃습니다. 상징으로는 경기를 이길 수 없습니다. 팀은 냉정해야 합니다. 누군가는 한숨을 쉬었고 누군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의 회의는 결론을 내리지 못한 채 끝났습니다. 그 사이 팬들의 논쟁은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는 손아섭 밑줄 잡아라 와 세대교체 밑줄 시작하라로 나뉘었습니다. 한쪽은 그를 팀의 정신적 지주라 부르며 재계약을 외쳤고, 다른 한쪽은 이제는 미래를 봐야 할 때라며 떠나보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화의 팬덤이 이렇게 갈라진 적은 없었습니다. 그 모든 논쟁의 한가운데에서 손아섭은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는 어떤 발언도 하지 않았고 공식 인터뷰도 거절했습니다. 그저 조용히 훈련장에 나타나 묵묵히 배트를 휘둘렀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쳐갔습니다. 후회, 아쉬움, 그리고 결심. 누구도 그의 마음속을 읽을 수 없었습니다. 한화구단의 고민은 깊어졌습니다. 잔류는 감동을 주지만 리스크가 크다. 이별은 고통스럽지만 미래를 연다. 둘 다 정답은 아니었습니다. 단지 선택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십일월의 찬 바람이 대전을 스쳐 지나가던 어느 날, 한화이글스는 운명을 바꿀 결정을 내리기 직전에 서 있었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과연 한화는 어떤 길을 택할 것인가? 뜨거운 심장의 길인가? 아니면 차가운 머리의 길인가?